فيها لاغية، فيها عين جارية، فيها سرر مرفوعة وأكواب موضوعة ونمارق مصفوفة ونمارق مصفوفة وزرابي مبثوثة. أفلا ينظرون إلى الإبل كيف خلقت
오늘날 지구상에는 전 세계 인구의 칠분의 일에 가까운 육억 명의 이슬람교도가 살고 있습니다. 이슬람교는 서쪽 모로코로부터 동쪽으로 인도네시아까지, 북쪽 시베리아에서 남아프리카 잔지바르 섬에 이르기까지 넓게 퍼져 있으며 전 세계에 사원을 갖고 있는 위대한 세계 종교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슬람. 이슬람은 아라비아의 사막에서 예수가 죽은 뒤 육백 년쯤 후에 성립되어 아라비아 반도의 부족들을 통일하며 빠르게 막강한 세력으로 성장했습니다. 언어와 문화, 과학과 예술, 모든 것이 이슬람의 보호 아래 번성했으며 그동안 서유럽은 암흑기에 빠져듭니다. 이슬람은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창시자 마호메트가 죽은 이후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비잔틴 제국과 사산조 페르시아의 충돌은 두 제국 모두에게 치명적이었습니다. 전쟁이 계속되면서 무역로는 파괴됐고 상인들은 홍해와 아라비아 반도를 통해 상품을 나르기 시작했습니다. 대상들은 아라비아 반도의 해변을 따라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상품을 이집트와 페르시아 그리고 비잔틴 제국으로 운반했습니다. 교역은 활발해졌고 아라비아의 한 도시가 무역의 중심지로 급격히 발달합니다. 인도와 마다가스카르 그리고 필리핀까지 뻗어난 교역로가 교차하는 곳에 자리한 도시, 바로 메카입니다.
메카는 이슬람의 성지로 세계 각지에서 수백만의 이슬람교도가 매년 이곳을 방문하고 경배합니다. 어떻게 이 사막의 도시가 세계 대종교의 중심지가 됐을까요? 메카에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부족을 단위로 하는 여러 우상을 카바 신전에 모시고 숭배해 왔습니다. 그러나 무역을 통해 새로운 사상을 접하게 된 아랍인들은 전통적인 신앙과 가치를 의심하게 됐고 교육을 통해 부유해지면서 새로운 신분체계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육 세기 말엽 메카에서 태어난 한 예언자가 과거의 모든 우상을 폐지하고 오래된 이교도의 신전을 하나의 신만을 믿는 새로운 종교, 즉 이슬람교의 중심지로 바꾸어 놓습니다. 그 예언자는 바로 마호메트였습니다. 메카의 산에서 수행하던 마호메트는 사십 세에 신의 계시를 받았는데 전해지기로는 천사장 가브리엘의 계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천사장 가브리엘은 마호메트에게 이전에 섬겼던 여러 신을 없애고 대신 유일신인 알라를 경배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마호메트가 받았던 신의 계시는 이슬람의 경전인 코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구 세기 케르앙에서 만들어진 코란입니다. 이슬람이란 신에 대한 복종을 뜻하며 이슬람교도의 유일신은 유태교인과 기독교인의 하나님과 같습니다. 이슬람교도는 아브라함과 이삭, 모세와 노아 등 구약성서의 일부와 최후의 심판이라는 개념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는 않지만 한 명의 선지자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슬람 교도에게 있어 가장 위대하며 진정한 예언자는 마호메트입니다. 하지만 마호메트가 이슬람교를 창시하던 당시 메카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과거의 방식을 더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호메트는 유일신에게 복종하라고 가르쳤기 때문에 많은 적을 만들었습니다. 삼백 개가 넘는 신성한 돌과 석상 등의 우상을 모신 카바 신전은 항상 순례자들로 넘쳤으며 이로 인해 많은 상인들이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상인들은 우상 숭배를 금지하는 마호메트와 이슬람 신도를 박해하고 탄압했습니다. 육백이십이 년 박해를 피해 마호메트는 몇 안 되는 신도들과 함께 메카를 떠나 북쪽의 상업도시인 메디나로 갑니다. 이를 헤지라라고 하여 이슬람력의 원년으로 삼고 있습니다. 메디나에 정착한 마호메트와 신도들은 최초의 이슬람 국가를 설립하고 현재 예언자의 사원이 있는 자리에 최초의 사원을 지었으며 마호메트는 죽어서 이곳에 묻힙니다. 마호메트는 세력을 키우고 팔 년 동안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며 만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메카에 입성합니다. 그리고 기도 시간을 알리는 사람이나 기도를 이끄는 사람이 카바 신전의 지붕 위에 올라가 충성의 기도를 외치게 했습니다. 이 기도는 지금도 세계의 모든 회교사원 첨탑 위에서 들려옵니다. 이때부터 메카의 카바는 이슬람 세계의 중심지가 됐고 전 세계의 이슬람 교도들은 어디에 있건 모두 이곳을 향해 기도를 드립니다. 예언자 마호메트는 종교 지도자이면서 동시에 현실적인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서로 적대시하는 아랍 부족들의 군대를 잘 통솔했으며 부족마다 숭배하던 많은 우상을 진정한 유일신 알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육백삼십이 년 마호메트는 죽었습니다. 그는 메디나를 중심으로 히자즈와 예멘, 오만을 포함하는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마호메트의 계승자 아부 바크르는 첫 번째 칼리프로 아라비아 반도 전체의 통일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하여 이 대 칼리프 때는 오만, 시리아, 이집트, 북아프리카, 그리고 트리폴리와 메소포타미아까지 통치합니다.
뒤를 이은 삼 대 사 대 칼리프인 우스만과 알리는 영토를 북으로 코카서스 산맥까지, 동으로 이란까지 넓혔으며 페르시아 제국도 육백오십칠 년에 정복합니다. 이 모든 무력 정벌이 겨우 삼십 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육백오십육 년 칼리프 상속에 불만을 품어왔던 세력이 내란을 일으킵니다. 육백육십일 년 옴미야드 집안의 상인 귀족 출신이 내란을 수습했고 그 후 칼리프는 옴미야드 왕조가 계승합니다. 옴미야드 왕조는 우선 수도를 다마스쿠스로 옮기고 동쪽 지역으로 세력을 넓혀갑니다. 그리하여 칠백칠십일 년 부하라와 사마르칸드를 정복하고 중국 제국의 국경까지 진출합니다. 이 시기에 알렉산드리아의 항만을 장악하면서 이슬람은 해군력까지 갖추게 됩니다. 이슬람이 세력 확장에 실패한 것은 아나톨리아 고원과 발칸반도뿐이었습니다. 칠 세기 말 팔 세기 초 동유럽으로 진출하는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이슬람은 콘스탄티노플을 세 방향에서 포위 공격하지만 실패합니다. 종교로서의 이슬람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을 개종시키며 빠른 속도로 전파됐습니다. 넓은 지역을 하나의 통치체제로 지배하면서 상업은 발전됐고 대번영의 시기가 시작됐습니다. 칠백오십 년에 각지에서 일어난 반란으로 옴미야드 왕조가 멸망한 후 새롭게 권력을 계승한 아바스 왕조는 제국을 크게 변화시킵니다. 수도를 다마스쿠스에서 이라크의 바그다드로 옮기고 이대 아바스의 칼리프인 알 만수르는 여기에 거대한 신도시를 건설하도록 명령합니다. 이슬람 문화 속에 살던 많은 나라와 민족이 알라신과 마호메트를 믿는 아랍으로 통일됐고 아랍어는 공용어가 됐습니다. 아바스 왕조 때 이슬람의 예술과 문화는 찬란하게 꽃핍니다.
구 세기 칼리프 알 마문은 여기 그의 목욕탕에서 볼 수 있듯이 바그다드에 과학의 집을 설립합니다. 이곳에서 과학자들은 대수학과 천문학을 연구했고 그리스어로 된 유클리드와 갈레노스, 아리스토텔레스의 연구와 저서를 아라비아어로 번역하는 등 고대 유산의 보존에 기여합니다. 그러나 구 세기 중엽부터 통일된 이슬람 제국은 비틀거리기 시작합니다. 그 후 백오십 년간 지역마다 수많은 왕국이 세워졌고 아바스 왕조의 지배력은 약화되기 시작합니다. 이런 정치적 분열 속에서 이슬람의 힘과 영향력이 어떻게 그 후 수세기 동안 이어지며 번영할 수 있었을까요? 가장 큰 요인은 코란에 명시된 종교적 관용이라는 원칙 덕분입니다. 이슬람은 개종을 주장하지 않았고 경전에 명시된 사람들을 특별히 보호했습니다. 기독교도, 유태교도, 그리고 페르시아의 조로아스터교도 모두를. 지금까지도 아랍 세계의 많은 곳에서 기독교와 유태교 사회가 유지되는 것은 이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십 세기에서 십이 세기에 걸쳐 과학자, 예술가, 건축가들은 훌륭한 유물을 만들어 세련된 이슬람의 예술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비록 잘 지켜지진 않았지만 종교적인 기록에 그림을 그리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다양한 글씨체가 발전하게 됐습니다. 다양한 글씨체는 종교 서적들을 장식했고 또 화려한 글을 새겨 장식한 궁궐과 사원도 많습니다. 오늘날 생산되는 많은 직물에서도 이슬람 전통 서체를 볼 수 있습니다.
وإحنا نشتغل بعد الحرير القصب، نلبس الحروف كلها تلبيس متقن بحيث لا يبان الخيوط أبدا.
이 십삼 세기 초의 물병은 페르시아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옷감뿐만 아니라 도자기와 유리그릇, 말과 사원을 장식하는 데에도 여러 가지 색의 물감이 사용됐습니다. 건조한 사막의 풍경과 대조를 이루는 인상적인 색조를 사용해서 이슬람 사람들은 여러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아바스 왕조의 분열로 이슬람 세계가 흔들리자 셀주크 투르크족이 아랍인을 대신해 이슬람 세계의 새로운 지배자로 등장합니다. 중앙아시아에서 온 셀주크 투르크족은 천오십오 년 바그다드를 장악하고 곧 아라비아 반도와 인도를 제외한 이슬람 세계의 동부를 지배하게 됩니다. 천칠십일 년 셀주크 투르크의 군대는 만지케르트 전투에서 비잔틴 제국을 무찌릅니다. 또 아나톨리아와 소아시아를 장악하고 셀주크 투르크의 속국으로 만듭니다. 지중해 동부를 셀주크 투르크가 점령함으로써 기독교도는 성지를 순례할 수 없게 됐습니다. 십일 세기와 십이 세기에 유럽의 서쪽에서부터 출발한 십자군 원정으로 기독교 세력은 성지를 되찾고 팔레스타인과 시리아에 수많은 기독교 국가를 세웁니다. 그러나 천백팔십칠 년 살라딘이 이끄는 아유브 왕